할아버지 놀이터입니다. 오늘은 화단식 묘, 묘소 정리, 묘지 정리를 화단식으로 했다. 묘, 화단식 묘지 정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묘지를 앞으로, 앞으로 윤달에 묘지 정리를 하실 분이나 아니면 아직 묘지 정리를 안 해서 앞으로 하실 분은 참조가 되시길 바랍니다. 이 묘지 정리를 하려면은 천재, 첫째, 위치 선정을 해야 된다. 위치 선정. 그러면은 어떤 위치를 선정을 해야 되느냐? 풍수 논리로 뭐 배산임수가 좋고 좌청룡 우백호가 어쩌고 뭐 왕, 왕산 왕향이 좋고 득수 득파가 어떻게 되고 골치 아프게 떠들어 봐야 음달이면 안 돼. 음달. 음달만 피하면은 딴 거는 다 고칠 수가 있는데 음달은 고칠 수가 없어. 음, 양택이 됐든지, 양택은 사람 사는 집을 양택이고 음, 음택은 산소를 음택이라 그러는데, 음택이 됐든지 양택이 됐든지 음달은 못 써. 음달에다가 이거 비싸게 저기 어, 성물을 해서 이장을 해 놓으면 전부 얼어 터져 가지고 둘레석 다 터지고 성물 다 넘어가고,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딴 건 다 곤치도 음달은 곤칠 수 없잖아. 그러니까 음달은 피하고, 두 번째로 혐오하게 하지 말아라. 만일 손자들이 성묘를 왔는데, 응? 할아버지들 납골당이 무서워서 안 간다고 찍기 가면은 이건 완전히 실패작이요. 어디서부터 산 그 납골당을 무서워하면 커도 안 와. 그러니까 그렇게 혐오하게 하지 말고 와서 앉아 놀고 굴르고 한번 와서 놀면은 또 오고 싶어 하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놔야 된다. 그래서, 그래서 나는 이제 여기에 대추나무도 심고 감나무도 심어서 나중에 대추나무나 감나무가 크면은, 어? 그거라도 따먹으러 와라. 그래서, 그래서 혐오하게는 안 만들어야 된다. 세 번째로는 관리 면적을 줄여야 돼. 관리 면적을. 그 산소 하나가 포크레인 쫙 뻗쳐가지고 한 바퀴 삥 돌면은 보통 십 미터. 그럼 십 미터, 십 미터 하면은 백 제곱미터인데 삼 점 삼 일 이 사로 안 나누고 삼으로만 나눈다고 하더라도 삼십 평이 넘는다고. 그래 조금 크면은 한 사십 평, 오십 평이 돼요. 그러면 열 개면은 삼백 평이고 스무 개면 육백 평이란 말이에요. 그 난도 우리 여 산소를 지금 여기 세 분상, 여섯 분상을 옮기고 아직 다섯 분상이 더 있는데, 아주 벌초하려면, 아주 관리하려면 엄청나게 힘이 들어. 밭 천평 붙이기보다 더 힘들어. 그래서 간단하게 축소시켜야 돼. 관리, 관리 면적을 축소시켜야 된다. 그러면은 원만하게, 원만한, 에, 묘지 조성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지금 내가 화단식으로 묘지 조성을 해 놓은 거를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 드리고 끝내겠습니다. 예, 이, 이 산 중턱에, 이 산소 밑에 산 중턱에 옹달샘이 납니다. 옹달샘이. 난도 왜 나는지는 몰라. 그래서 사람들이 옹달샘을, 저기 옹달샘이 나서 여기가 뭐 대명당이다 뭐, 뭐다 떠드는데 그 명당인지 뭔지 그런 건 난 모르고, 어쨌거나 이 산소들 밑에 옹달샘이 나니까, 저 아래 옹달샘이 나니까 뭐 와서 손 씻고 발 씻고 뭐, 어, 고기 구워 먹고 그릇도 씻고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. 옹달샘. 요 뒤에서부터 요, 요 뒤에서부터 여기, 여기 경계석까지 이 미터 오십. 근데 왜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 산소를 가묘, 이거 가묘입니다. 이거하고 저짝 가묘인데 왜 가묘를 만들어 놨느냐? 처음에 조성할 적에 이렇게 가묘를 만들라고 계획을 했었는데 이거를 해보니까 여기 맥구를 못 모셔. 그래서 이거를 집어치우고, 어, 이걸 안 하고, 이렇게 안 하고 저, 저렇게 화단식으로, 화단식으로 앞으로 하려고. 그래서 이 앞에, 이 앞에 여기 제절에는 보도블록을 깔다 말았는데 앞으로 여기서부터 여거정 이쁜 돌이나 보도석으로, 예, 보도블록을 다 깔 겁니다. 다 깔으면은 벌초하는 면적이, 벌초하는 관리하는 면적이 여기 이 미터, 이 미터 한 사십 분이 안 되지요.
그래서 이 뒤에는, 이 뒤에는 왜 이렇게 블록을 쌓느냐? 이거를 블록을 안 쌓으면은 계속 흙이 내려오고 벌초를 하고 저거장 치 깎아야 돼. 그러니까 이거 세멘 블록인데 이거 뭐 엄청나게 싸. 이거는 그냥 포크링 없어도 그냥 들여다 쌓으면 돼. 그래서 이거를 이만큼 싹 쌓아놓고 뒤에 화양목을 심으니까 이 뒤로는, 이 뒤로는 벌초를 할 일이 없어. 관리 안 하고 내번지 더 뿌려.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앞으로 제저런 블록을 깔 거고, 이 난간, 이 난간석 밑으로는, 이 난간석 밑으로는 벌초를 안 할 거거든. 뭐, 그래서 우리 애들이 이 아래 감나무를 쫙 사다 심었는데 올해는 저 감나무 감이 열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럼 이장을 어떻게 하느냐? 우리가 이게 할아버지들을 여섯 분상을 우선 이장을 했는데, 공원묘지는 공원묘지식인데 공원묘지는 한 분상을 하고 띄우고 한 분상 하고 띄우고, 그런데 여기는 그냥 통째로 이렇게 화단식으로다가 해도 상관이 없는 게 뭐냐 하면은, 공원묘지는 뭐 박길동이 김길동이 이길동이 남이니까 띄워야 되는데, 이거는 할아버지, 아버지, 뭐 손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하필 여기를 금을 그어 가지고 띄울 필요가 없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, 근데 여기에서, 여기에서 요 고정 거리가 이 미터, 이 미터 이십. 그러면은 납골, 납골을 모시도 되고, 납골을 모시도 되고, 유골을 모시도 되고, 아니면 매장을 해도 되고, 이 공원묘지같이 자기 마음대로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 뭐 할아버지 할머니 요렇게 모셔가지고 일 미터 육십, 삼 미터 이십 이렇게 했는데, 사 미터 팔십 이렇게 했는데, 이만하면 아주 충분해, 충분해. 그래서 이게 저까지, 저까지 몇 미터냐? 삼십 미터가 넘어요. 그러면 일 미터 육십씩만 해도 이게 한 에, 엄청 많이 들어가지. 스무 개, 스무 개. 그러면 한 사십구가 들어간단 말이야. 사십구. 그러니까 한 사십구를 모시도 이게 얼마 안 돼. 왜 그러냐 하면은 저기에서 여기 보도를, 여기 보도블록을 깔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 미터 뿐이 안 되니까. 그럼 이 미터, 이 미터 오십, 삼 미터라 그래. 삼 미터라 그래도 삼십 미터면 삼, 삼, 구, 구십 제곱미터면 삼 점 삼 일, 이, 사로 안 나오고 삼으로 해도 삼, 삼, 구, 삼십 평뿐이 안 돼. 그냥 보통 묘 한 장, 한 장 벌초할 것뿐이 안 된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아주 이거 부담이 없고, 근데 이 앞에 이 도로는, 이 도로는 이 경계석인데, 경계, 경계석인데 이거는 어떻게 했느냐. 도로가에 그 도로 닦을 적에 경계석 그겁니다. 이거, 이거 일 미터 하나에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뭐 그런데 이거 하나에 한 만 원 왔다 갔다 해. 만 원도 안 가. 이거 삼십 미터면 삼십 개만 갖다 놓으면 돼. 그 삼십만 원이면 다 되네. 할 수 없는 사람은 할 수 없지만은 이런, 이런 거 조성할지 아는 사람은 자기가 다 조성하면 돈 들어갈 것도 없어. 몇십만 원 안 들어가. 그러니까 자기 조상 산소를, 자기 소-, 조상 산소를 이렇게 정리를 하고자 하는 분이나 도로는 윤달에 하고자 하는 분은 이번 내가 얘기한 이거를 참조를 하시면은 아주 좋을 줄 압니다. 예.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